자, EUD 좀비 아포칼립스. 자, 예전에 플레이를 했었는데 해당 버전은 유니온 버전이고요. 자, Hell 버전이라고 합니다. 육 점 이 버전 Hell 버전이 나와서 플레이를 하고요. 자, 새로운 엔딩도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일단 광장에 있는 이 공원인가? 공원에 있는 이 강화 부품 두 개를 먹어줘야지 이 강화 바리케이드를 쉽게 부술 수가 있고요. 자, 강화, 강화 부품 없으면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갑니다. 지금 얘네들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요, 벌써. 자, 아포칼립스류는 기본적으로 살아남기입니다. 감염된 세계에서 살아남기 유즈맵이고요. 자, 재밌는 거는 자, 뭐 도, 돈을 캐서 뭐 자원을 발전하고 그런 게 아니라 건물 안에 있는 유닛들을 먹으면서 살아남는 식입니다. 약간 식량 없고 탄창 없고 그런 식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신 분들은 비슷한 류의 유즈맵을 계속 찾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건물을 부수고 안쪽으로 계속 파밍을 해주는 거고요. 저녁에 오면, 밤에 오면 또 열심히 집안에, 집안에 들어가서 살아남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원금 천 원을 투자를 해서 자, 이 분 이십 초마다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자, 세 번만 받아도 본전이기 때문에 지원금을 빨리빨리 구매를 해주신 게 좋습니다. 열 번까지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제, 저는 제일 처음에 이 금고를 먼저 털어줍니다. 금고를 먼저 털어서 지원금을 바로 다 투자 해준 다음에 이제 에스씨비 구매를 해주셔서 이제 밤이 오니까 여기서 하룻밤을 보내면 됩니다. 자, 한 부대하고 네 마리. 자, 여기 상점에서는 아까 지원금 이 분 이십 초마다 사백 원씩 벌 수 있는 지원금을 투자를 할 수가 있고요. 열 번까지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이천 원을 주고 업그레이드 공방업 일 업씩 가능하고요. 저는 강화 부품을 먹은 상태여서 육 업이 되어 있습니다. 최대 이백 업까지 가능하고요. 자, 안드로이드는 공짜. 그리고 식량은 사백 원, 탄약은 사백 원, 그리고 플라스틱 폭약 사천 원, 부활 사천 원, 항바이러스는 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구급 키트가 오백 원인데 해당 버전부터는 재사용 대기시간이라고 해서 쿨타임이 생겼더라고요. 쿨타임이 생겨서 이제 십 초마다 먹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남는 돈은 이제 장비 강화해 주시면 되고요. 위험할 때 구급키트, 뭐 감염되면 항바이러스 먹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 암시장, 암시장을 통해서 이제 해당 엔딩, 새로 생긴 이 지배 엔딩을 해보려고 하고요. 약간 스토리는 새로운 숙주를 만들어서 내가 세상을 지배하겠다, 뭐 그런 엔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색주를, 아, 새로운 숙주를 찾아다니는 미션들이 있고요. 자, 쉴드 피 합쳐서 천사백오십입니다. 데미지는 육십. 자, 이렇게 점점 밝아지는 것으로 보아 이제 낮이 올 것 같고요. 자, 빠르게 부숴서 나가서 다시 파밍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아래쪽 먼저 부숴주시고, 그 다음에 위쪽 파밍해 주시고, 자, 여기 경찰서 파밍은 마지막에 줄 겁니다. 경찰서에서 밤을 지낼 거기 때문에 버텨주고, 여기 발전소까지 파밍을 할게요. 그리고 발전소 부수는 동안에 여기 왼쪽에 강화 부품 하나 먹어주시면 되고, 자, 나머지 것들은 사실 잡몹이기 때문에 더 이상 파밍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여기 발전소에서 유닛 먹어주고, 여기 beacon에 가시면, 자, 여기 방어체계 제어, 쉴드 방어 플러스 십 플러스 십 초마다 리젠이 가능해집니다. 여기도 파밍해주고요. 아직 밤이 안 왔기 때문에 천천히 하겠습니다. 자, 서플라이 지어주고, 자, 조금 여유롭게 플레이를 하도록 할게요. 자, 원래 여기 경찰서장이 있었는데 경찰서장이 없어졌습니다. 왜 없어졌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사실 그 전 버전에서도 경찰서장이 무슨 이벤트가 없었긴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없앤, 없앤 게 아닌가 싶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이렇게 많이 모였네. 두 분의하고 절반 정도 모였고요. 자, 새로운 유닛 저글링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자, 언덕에 가면 시야가 확보가 되기 때문에 킬을 더 많이 할 수가 있고요. 자, 해당 버전은 킬을 하면 오 원씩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꽤 괜찮습니다. 자, 업그레이드 다 찍어주시고 현재 이십 업이 돼서 실드 방어의 효율이 플러스 십이 됐습니다. 이십 업당 플러스 십이 되고요. 저는 아까 발전소에서 플러스 십 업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십 업인 상태입니다. 자, 가스는 탄약, 점수는 식량, 왼쪽 위에 있는 식량. 식량이 영이 되면 죽고요. 탄창이 영이 되면 동맹이 되면서 공격이 되지 않습니다. 데미지는 육십, 공, 공업 일업, 방업 오업이 됐네요. 쉴드도 십오업이 됐구나. 자, 점점 밝아지는 것으로 보아 저는 다시 올 듯 합니다. 자, 경찰서에서 하룻밤 버티고, 자, 여기 저는 이쪽에 있는 대저택을 먹어줄 생각입니다. 자, 도크 부대 유니온 도시로 향할 것이니 생존을 우선으로 하라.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전력을 복구한 다음 고량을, 교량을 내려달라. 교량을 건너야만 지원이 가능하다 라고 하는데, 이 이벤트는 이제 유니온 엔딩이라고 해서 새로 생긴 엔딩입니다. 이것도 오 점 영부터 새로 생긴 엔딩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이벤트가 두 번이 나와야 된다고 하는데 그 정확한 조건을 잘 모르겠어서 저는 우선은 새로 생긴 집 엔딩을 먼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대저택. 자, 저는 한국까지 바로 파밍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영웅 한 마리가 있습니다. 루이스 베넷. 이거 무전 바로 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파밍. 여기도 파밍 해주시고, 됐어. 자, 여기는 이 번 잡아서 가줍시다. 자, 구백 피트 한번 먹고, 둘.
자, 공격 갑시다. 자, 여기 대저택도 먹어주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여기 대부 빠르게 먹어줍시다. 그 다음에 구억 피트. 아, 죽었네. 일단은 바로 부활했고요. 첫 번째 부활은 공짜니까 상관이 없을 듯 합니다. 자, 대부호가 있으면 일정 주기마다 이천 원씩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무전 때려놓은 거요. 여기 병력들이 지원이 와서 이 병력들을 먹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 친구, 이 알, 루이스 베넷의 역할이고요. 요놈들이 병력을 주는 게 루이스 베넷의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어, 여기 암시장 가서 암상인 라익이랑 접선하시면 되고요. 어, 지금 열렸네. 오, 어, 오, 씨. 어, 일단은 다행히 아무것도 안 죽고 버텨냈습니다. 암상인 라익이랑 여기 암시장에서 암상인 라익이랑 이렇게 접선을 하는 게 지배 엔딩의 시작입니다. 자, 대저택도 파밍 깔끔하게 해주시고요. 여기 밑에 지형도 생겼더라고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골리앗이랑 그냥 강화 부품 하나 추가. 자, 저는 대저택에서 하룻밤 지낼 거고요. 야, 돈은 많이 벌, 벌었네. 자, 여기도 뭐 시간 남으니까 파밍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뭐 고스트 있긴 한데 고스트 하나 먹고 가지 뭐. 자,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자, 암시장은 식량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식량으로. 자, 일단 오른쪽에 다 이동을 시켜주고요.
자, 암시장 가서 식량으로 구매를 하는 건데, 자, 여기 왼쪽에 적혀있는 가격보다 비쌉니다. 헬보드라서 일부러 비싸게 두신 것 같아요, 느낌이. 자, 뭐 필요한 거는 뭐 골얏, 골얏 한 개에 천 뭐 오백 원 정도인 것 같고요. 호이사, 호이사도 한 오백 원 정도 하는 것 같네. 열 번밖에 구매를 못하니까 자, 전부 구매를 해줍시다. 자, 나머지 돈은 다 강화해 주시고요. 식량이 모자랄 수도 있어요. 이게 구매를 하면 식량이 모자랄, 모자랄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오 분 안에 유니안에 위치한 선박으로 오도록. 자, 아까 암상인 라익이랑 접선을 해가지고 이제 그 친구들이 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다고 합니다. 띄워주고, 자, 어디 있지? 블리스베넷. 아, 여기 있다. 제거 부숴줍시다. 비켜, 비켜. 자, 유니온만에 우선은 여기 쪽으로 가서 유니온만 가주시면 되고요. 음, 뭐 필요한 것들이 있을까? 얘네들 너도 여기로 가 있고. 자, 오 분 안에 선착장 갔다가 바로 여기로 가줘야 되거든요. 꽤, 꽤 오래 걸립니다. 자, 여기 선착장, 여기 강화품 하나 먹어주고 갔다가 파밍 해주시고요. 이거 태워주고, 자, 전함까지 먹고, 저 다음에 이쪽에, 그 다음에 여기 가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시간 좀 살짝 애매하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 하세요. 더 크게.
자, 과연 제 시간에 갈 수 있을지. 자, 전함은 여기로 도착을 해주시고요. 아, 여기 원래 여기 안쪽에 집어넣는 게 베스트긴 한데 어쩔 수 없지. 아, 점점, 와, 이거 좀 걸리겠는데? 자, 과연 아슬아슬하게 가겠다 이거. 와, 아슬아슬하네. 일단 놓고 여기다가 짐, 어, 잠깐만. 아, 님들 님들. 아, 뭐야. 아니, 아, 아니 왜 저기, 저기로 내려? 와, 이거 씨, 저거 이엠피 공격하는 애들 필요한데? 일단은 구급피터 한번 넣고요. 아, 이거 어이가 없네. 아, 이 병력으로 진짜 못 잡을 수도 있거든요. 지금 유니온 방위군 기지랑 싸워야 되는데 이 장갑차는 살려야 되는 게 필수적이고요. 일단 가봅시다. 에이씨, 가보자. 아, 아, 그 와중에 또 죽었어? 몸이 엄청 약하구나. 여기도 생각보다 많이 죽었네. 자, 이거 광신도 이거 잡아야 되거든요. 잡았냐? 와, 잡긴 잡았는데, 아, 이거 부활도 안 되고 이거 씨. 오, 부활됐다. 와, 이거 원래 이거 하나도 안 잃고 잡아야 되는데 지금 너무 비싼 유닛들 너무 많이 썼어. 일단 여기 숙주, 아, 창체구나. 창체를 들고 선박이 지하로 향하라 라고 합니다.
아, 이거 죽은 게 너무 많은데? 과연 될까? 자, 이 보스가 나왔었네. 자, 괴생물체 바로 컷했고요. 저거 잡으면 또 돈 많이 주기 때문에 얼마 안 주네. 자, 여기서 우선 하, 하룻밤 보내야 될 것 같고. 아, 아까 거기에 여기서 내리면서 나가진 게 그게 크네. 아, 이런 적이 없어가지고 완전 손해봤어, 손해. 둘, 셋. 전함이 세가지고. 와, 밀린다, 밀린다. 와, 씨, 이거 피가 뭐 팔천도 있고. 자, 이제 준비를 합시다. 점점 나, 낮이 올 것 같고, 미리 띄워놓을게요. 여러분들 미리 띄워놓고. 자, 이제 마지막 미션을 하러 갑시다. 자, 이런 문구, 아, 이거구나. 지하의 차단기 전압 작업과 교량 제어는 아직 멀었는가. 자, 이 멘트가, 멘트가 뜨면 지하에 있는 차단기랑 교량 제어기, 여기 있는 교량 제어기를 하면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뭐라고 하더라? 유니온 엔딩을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렇게 두 번이 뜨는구나.
자, 여기도 파밍해주시면 되고요. 얘네들 왜 바보같이 안 가? 어차피 업그레이드는 이백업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서 상관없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 왜 이렇게 답답해 얘네들. 음, 너넨 어디 가니?
준비됐습니다.
여기서 하룻밤 지내야 될 것 같은데? 오우, 답답해. 자, 우선은 항체부터 넣어줍시다. 자, 항체 넣어주면 될 것 같고, 자, 항체 넣었으면 여기 실험체 투입.
이미 준비됐는데요, 사령관님.
자, 생존자 다시 부대 지정해주시고요. 게트는 계속해서 먹어주고, 와, 이거 빡세다. 안돼. 한 개씩 한 개씩 점점 밀리고 있어. 자, 점점 이제 밤이 오는 것 같고요. 자, 빨리 공항 가서, 자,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유니온 여기 가시면 이제 최종 미션이 진행이 되고요. 자, 일단 공항 빨리 부숴서 스카웃까지 먹어주고 갑시다.
다시 검사해드릴까요?
여기 스카웃 먹어줄 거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고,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이 친구 유니온 어젠트 이게 좋은 겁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전부 다 온 것 같으니까 자, 최종 미션 갈게요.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자, 기본적으로 이백업이 됩니다. 참고로 미션은 요거, 이거를 지키는 게 미션이고요.
아, 하세요. 더 크게.
이 어젠트 요거 스팀팩을 열심히 써주시면 됩니다. 와씨, 물량. 자, 위에 타이머 동안 요거 지키는 게 미션이고요. 자, 일 분 정도 남았는데, 와, 밀린다, 씨. 자, 여기는 전함이랑 스카웃 때문에 잘 막아주고 있고, 자, 삼십 초 정도 남았고요. 자, 이십 초. 과연. 자, 가디언들 조심하고요. 자, 십 초. 와, 과연? 자, 모든 감염체들의 제어권도 확보를 했다. 어, 안돼. 오.
와, 뭐야. 와, 엔딩 지배. 당신은 현 사태를 초래한 세력과 함께 새로운 근원체 창조에 성공했다. 새롭게 태어난 근원체와 감염체들은 기꺼이 당신의 세력의 뜻을 수행할 것이며 이를 통해 본해는 새로운 세계의 구유를 확립해 나갈 것이다. 와, 뮤턴트 이런 것도 다 내 거가 되네. 와, 마지막에 생존자 죽어가지고 식겁했는데 빠르게 부활해가지고 다행히 씹었다. 오케이, 지배엔딩 여기서 마무리를 하네요. 영상은 여기까지. 지지.